자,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개미뚠뚠입니다. 자, 구독자 육백 명에서 어느덧 구독자가 육천 명이 됐네요. 와, 거의 열 배, 열 배가 넘게, 어, 성장을 했는데, 제가 꿀팁이랑, 어, 여러분들 조금 아셨으면 좋겠은 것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면, 어, 재생 횟수, 최대 동시 시청자 수, 신규 구독자, 자, 그리고 길이, 총 시청 시간, 평균 시청 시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하루하루, 어, 날짜가 다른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 어, 어느 날에는 열여섯 명이 구독을 해주셨고, 제 채널에다가 또 어떤 날에는 열두 명, 어떤 날에는 네 명, 또 어떤 날에는 다섯 명, 뭐 주말이랑 뭐 공휴일 같은 날에는 사람들이 많이 게임을 하니까 그럴 때는 많으면 삼십 명, 어, 이런 식으로 신규 구독자를 제가 하루하루 모으다 보니까 이렇게 구독자 육천 명이라는 아주 큰, 어, 채널까지 운영할 수 있게 되어서 감사드리고요. 자, 우리 꿀팁은 솔직히 말하면 꾸준하게 방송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거 단순히 십일월 달만 보여드리는 건데, 저는 뭐 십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까지 조금 꾸준하게 방송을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거의 그래도 일반인이죠, 저는. 뭐 연예인이 아니고 방송인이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구독자 늘리는 게 진짜 힘들어요, 여러분들. 우리 시청자 커스텀 매치 그거 밖에는 없어. 가끔 편집 영상 새로운 정보 알려주면 유입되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형아는 빵명부터 시작했잖아. 어, 빵명부터 육천 명까지 진짜 거의 일 년 넘게 했는데, 이 정도면 솔직히 나는 잘했다고 생각해. 내가 무슨 유명한 사람도 아닌데 육천 명이라는 사람이 어, 단순히 배틀그라운드 게임 하나로만 구독을 눌러주고, 어, 커스텀 매치를 해가지고 구독을 눌러줬잖아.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자, 만약에 유튜버가 꿈이시라는 분들은 진짜로 꾸준하게 방송하시고, 어, 구독자 늘어나는 거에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하루하루 귀찮아도 방송 켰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저의 꿀팁이에요. 개미뚠뚠.